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사랑하는 주님, 이천 년 전 저희를 위하여 대신 죽으신 예수님, 주님의 사랑을 생각할 때 무한 감사를 드립니다. 머리에 가시 면류관 쓰심은 우리의 생각으로 지은 모든 죄를 씻기, 씻어주시기 위하여, 온몸에 채찍, 채찍을 당하심은 우리의 마음으로 지은 죄를 위하여, 손에 못 박히심은 손으로 지은 죄를 위하여, 발에 못 박히심은 다녀선 안 될 곳을 가는 우리의 발을 씻기시기 위하여, 옆구리에 창에 찔리심은 몸으로 지은 죄를 위하여, 마실수록 더 갈증나고 더 고통스러운 신 포도주를 드심은 우리가 입으로 지은 죄를 대신하시기 위하심을 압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사지가 찢기시고 피를 흘리시며 처참하게 돌아가신 예수님, 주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헌신에 다시 한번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이번 주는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기를, 죽으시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종려 주일입니다. 하지만 저 무지한 백성들은 그것을 모르고 정치적인 구원자로서 주님을 환영하며 칭송하였습니다. 그걸 보시며 주님이 얼마나 힘드셨을지, 그 마음이 얼마나 아리셨을지 생각하니 다시 한번 눈물이 납니다. 하지만 주님의 죽음으로 더 이상 슬픔에 잠겨있지 않게 하시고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이 땅을 복음으로 정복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웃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며 그리스도인으로서 부끄럽지 않은 삶, 주님 앞에 섰을 때 칭찬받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대통령이야 모든 유정자들이 하나님과 국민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섬기게 하시고 국정을 잘 운영하여 마지막 때 주님의 도구로 온전히 쓰임받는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계 곳곳에서 온 인생을 바쳐 복음을 전하시는 선교사님들과 그 자녀들에게 힘을 주시고 사역을 마치는 그 시간까지 어떠한 악의 세력도 틈타지 못하도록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육십일 년 전 이 땅에 한강중앙교회를 세우신 하나님, 교회가 복음의 파수꾼이 되어 마음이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병든 자의 병이 고쳐지며 죽은 영혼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롭게 태어나는 생명을 살려내는 교회, 부흥을 넘어 비상으로 나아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오십팔 개 목장과 다섯 개 교육부서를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과 성도의 교제로 잘 성장하고 성숙하는 목장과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헌신하시는 모든 사역자들과 장로, 권사, 집사, 교사들 그리고 교회를 위하여 이름도 없이 빚도 없이 헌신하고 봉사하는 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이들의 수고와 헌신을 기억하시고 이 땅에서도 복을 받고 하늘나라에서도 큰 상금 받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호산나 성가대의 찬양을 받아주시고 찬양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듣는 자들에게 큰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의 두루마리를 입혀주셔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듣고 깨닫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주님께 온전히 드립니다. 주님 온전히 받아주시고 영광 받으시옵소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의 모진 고통과 천대 받으시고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우리를 데리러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